너희가 이제 제곱하니까 제곱을 하자. 사인 제곱 20도, 사인 제곱에 20도, 코사인 제곱에 110도, 마이너스 2에 사인 20도, 코사인 110도. 지금 이거 전개한 거야. 그냥 제곱한 거고. 오른쪽 거 얘들아 하면 더하기 코사인 제곱 20도, 사인 제곱에 110도, 플러스 2에 코사인 20도에 사인에 110도. 괜찮아? 그러면 사인 제곱 20이랑 코사인 제곱 20이 더해지면 몇이 나와? 이건 1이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이건 1이 나와. 이렇게 더하면 1이고. 자, 저씨야. 이거 두 개 더하면 몇 나와? 어? 이 110도인데? 2 나와서 1 더하기 1이니까 몇 나와? 위에 거는? 위에 거 계산하면 얘들아 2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위에 것만 2 나와. 밑에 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 아니니? 니네 뭘 발견해야 되냐면, 야, 20이랑 110이랑 더하면 몇 도야? 130 아무 의미가 없잖아. 110에서 20 빼면 몇 나와? 그래서 얘들아 110 빼기 20이 2분의 파이인 거 이용하는 거야. 아랫줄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 맞아? 아랫줄 내가 이제 그 무엇이냐 얘들아 봐봐. 아랫줄 중에서 요 부분만 먼저 계산하자고 얘들아. 이 부분 마이너스 2야 좀 이따 곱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봐봐라. 110도가 뭘까? 110도든 20도든 얘들아 너희가 얘를 알파라고 놓고 얘를 베타라고 놓잖아? 그러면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뭐가 되니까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잖아. 이 말 이해되겠니? 그럼 베타가 얘들아 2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 그럼 사인 알파에다가 코사인 베타니까 코사인 베타니까 코사인 베타니까 여기다 한번 써줄게. 코사인의 베타니까. 자, 이 부분 뭐라고 치니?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지. 사인 알파로 바뀌는데 부호가 어떻게 돼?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 나가야 되지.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가면서 이 부분이 뭘로 바뀌어? 사인 알파지. 사인 알파에 사인 알파니까 사인의 제곱의 알파인데 앞에 뭐가 곱해져 있니? 마이너스 2가 곱해져 있으니까 플러스 몇이 되는 거야? 2. 앞에 것만 계산하면 됐니? 다소 다른 주위에 있는 문제들보다 복잡하기는 하나 이건 역시나 두 각이 있을 때 더하거나 빼가지고 얘들아, 그치? 좌표축에 있는 걸 찾는 것과 같아. 오른쪽도 봐봐 얘들아. 오른쪽도 이미 해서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하면 또 베타 자리에 뭐 넣어줄 수 있니? 베타 자리에다가 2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 자, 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 몇인데? 코사인 알파지. 코사인 알파에 코사인 알파니까 이게 알파잖아, 그치? 코사인 제곱 알파인데 앞에 몇이 곱해져 있어? 그럼 두 개 더하면 몇이 나와? 아까 전에 몇이었어? 그래서 얘들아 2 더하기 2니까 몇 나와? 답은 4가 나오게 되는 거야. 4번이 나오게 되는 거. 알겠어? 이거.